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324장 하겠습니다. 찬송가 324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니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의 이 금요일을 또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믿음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큐티 제목을 보시면 한 사람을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하심과 부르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하십니다. 준비된 사람이 필요하십니다. 때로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시키기 위해 많은 시간을 기다리십니다. 또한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기본적인 자질과 기본적인 마음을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모세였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 무려 80년의 시간을 기다리셨습니다. 40년은 애굽에서 왕자로서의 보낸 시간, 그리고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보낸 시간. 사실 인간적인 입장에서 보면 그 기다림이 답답해 보이지만 반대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쓰시기 위해서 기다리는 그 시간은 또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실 때 그 타이밍이 때로는 사람들의 생각을 완전히 넘어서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모세가 지금 80인데 80이면 인생을 정리하고 마감하고 살아야 될 그런 삶의 단계인데 하나님은 이때 모세를 부르십니다. 80세에 그를 부르셔서 젊은 사람도 하기 어려운 큰 사명을 그에게 맡기셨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사실 나이나 때로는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큰 장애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하나님은 특별히 모세가 미디안 광야 40년의 시간을 통하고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 그를 준비시키기 위해서 기다리셨는데 특별히 무엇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그를 기다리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면 가운데 두 가지 포인트로 함께 하나님의 준비하심에 대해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놀라운 광경을 모세에게 보여주십니다. 평상시 흔히 보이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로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참 신기한 장면을 모세로 하여금 목격하게 합니다. 모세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사인인 줄도 모르고 신비한 자연현상인 줄 알고 그 불붙은 떨기나무로 가까이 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바로 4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40년의 시간 동안 모세는 많은 생각들과 번민들, 애굽의 왕자로서 컸던 지난날의 과거의 생각들, 또 자기의 감정을 추스리고 조절하지 못해서 사람을 죽임으로 도망가 이렇게 숨어 사는 자기의 인생에 대해 참 감정의 등락이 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오랜 시간 동안 침묵하고 계셨다가 이제 드디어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때 모세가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오늘 하나님 앞에 이 모세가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원하시는 첫 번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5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하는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실 때도 하신 말씀이었고, 여호수아 5장을 보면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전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를 만나서도 네 신을 벗으라 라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기에 하나님의 기다리심의 첫 번째 힌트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 위해 그를 기다리신 것은 그로 하여금 거룩한 삶의 단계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다리셨습니다. 그의 신을 벗으라 라고 하는 것은 그의 모든 일상의 삶의 찌꺼기들, 더러운 부분들, 이런 것들을 다 벗으라고 하는 것이죠. 보통 신을 신고 집 안에 들어가는 서양의 문화와 달리 우리 한국은 신을 벗고 집으로 들어옵니다. 물론 예전부터 우리가 일본이나 중국 이쪽 문화의 영향으로 좌식 문화가 동양에서 우리나라에서 특별히 안착되었기에 집에 신을 벗고 들어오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서양에서는 앉는 소파나 잠자는 침대나 이런 것들이 다 구분되어 있어서 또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것이 그들 문화에서 자연스러운 것이었지만, 오늘 특별히 이 장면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룩함의 표현이었습니다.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점검 사항은 거룩함입니다. 우리의 찌꺼기, 우리의 죄악의 모습, 우리의 모든 하나님 앞에서 부조리한 것들을 철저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거룩함의 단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중요한 부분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악의 모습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숨기거나 자신의 죄악이 있는지도 모르고 무지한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룩함의 모습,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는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의 연수가 쌓이고 쌓일수록 우리가 종종 간구하는 것이 이 거룩함입니다. 제가 설교 말씀할 때도 이 거룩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이 거룩함에 관계되어 있는데 때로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죄악, 우리 자신의 부조리를 우리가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는 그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날마다 들려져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서나갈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그에게 원하시는 준비의 부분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모세에게 내가 너를 보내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다 말씀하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참 감격스러운 그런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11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구원자로 사용하겠다, 너무나 가슴 벅찬 말씀을 하시는데 모세는 내가 누구이기에 이 일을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겠습니까? 스스로에 대한 의심, 어떤 의미에서 자신의 무능력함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 큐티, 주일 큐티에도 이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소명의 단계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려 하고 모세는 그 자리를 피하려고 하는 그 문답이 무려 5번이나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월요일 날 말씀 묵상할 때 거기에 그 클라이맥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하겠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실 때 이 두 번째 단계, 자신의 무능력함을 철저하게 고백하고 하나님 외에, 하나님의 능력 외에는 절대 자신이 받은 사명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할 지경으로 하나님은 모세를 훈련시키시고 기다리셨습니다. 그가 미디안 광야 40년 동안 낮아지고 낮아지고 애굽의 왕자로서 찬란한 문화를 배우고 그리고 자신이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유망했던 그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져 그저 장인의 양떼를 치는 일개 목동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신세, 자신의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그려보면 그저 무명의 한 목동으로 삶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자신, 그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놀라운 사명을 주셨을 때 모세는 내가 할 수 없습니다. 완전히 그의 교만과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스스로 착각해서 40년 전에 자신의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애굽 사람을 죽였던 자신의 혈기 있는 모습을 떠올려 우리가 비교해 볼 때 지금 모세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님 앞에 쓰임을 받을 때 우리 자신이 철저하게 주님 앞에 낮아지고, 하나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무능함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주님만을 의지하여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임을 우리는 모세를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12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여기에 놀라운 신앙의 비밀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영역이 줄어듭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되면 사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긴 하지만 거기에는 많은 왜곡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누구이간데 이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를 통해 일하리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빛나는 인생이 되기 위해 우리의 철저한 무능력과 하나님의 유능하심, 이것이 우리 삶의 핵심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 앞에 이런 믿음의 고백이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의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실 때 장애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때로 우리의 나이나 우리의 건강이나 우리의 물질이나 우리의 실력이나 하나님은 이것을 뛰어넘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설 수 있느냐, 이 두 가지의 중요한 하나님께서 보시는 판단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우리 자신을 점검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도 준비시키시고 우리도 부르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기대와 소망과 우리 삶의 실제적인 삶의 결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모세를 부르신 사건을 바라보며 오랜 시간 하나님께서 기다리실 때 모세에게 원하시는 거룩함과 전적인 자기의 부정, 아버지, 이 두 가지의 중요한 기준이 우리 삶에서도 점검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과 우리의 중심적인 것들이 십자가 앞에서 온전히 깨어져 날마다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서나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온전히 우리의 능력과 힘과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복임을 기억하며, 또한 주님의 함께 하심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주께서 주신 은혜를 날마다 헤아려 감사의 고백이 차고 넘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 그 연약한 부위를 통해 약할 때 곧 강함이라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심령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 심령이 지쳐 낭망한 자들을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 제목들마다 주님 앞에 아름다운 응답을 받으며 우리가 주님 앞에 진정성 있는 참된 주님의 자녀들, 이중성과 우리 안에 부패함으로 외식하는 자가 아닌 온전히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우리 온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세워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과 또 우리 교회의 모든 걸음걸음마다 성령께서 친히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삶과 우리 교회의 모든 자리자리마다 아름다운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열매들이 맺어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늘 하루 삶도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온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